전주 도심 근교에서 한 민간 사업자가 석산 개발을 추진하자 환경 훼손 우려가 제기되고 있습니다. 인근엔 학교와 주택가, 교도소 이전 용지까지 인접해 집단 민원이 발생할 소지 역시 큽니다. 유진휘 기자입니다.
전주 도심 근교의 학산은 사계절 입산객이 끊이지 않습니다. 백두대간 호남정맥의 한 자락으로 역사, 생태적 가치도 큽니다. 그런데 최근 일대에서 석산을 개발하겠다며 한 민간 사업자가 전북도에 인허가 신청을 했습니다. 13,000여 제곱미터 터에서 광석 27만 톤을 채굴할 계획입니다. 전북도는 의견을 요청했지만 전주시는 난감합니다. 앞서 지난 2019년에 산림 훼손과 소음, 오염 등이 발생할 수 있다는 의견을 냈지만 산업통상자원부가 채굴 등록을 허가했기 때문입니다.
넓은 광구 내에 우선 광물을 찾았다는 단계여서요. 이 이후에 이제 사업장을 개설해서 어디에 광산을 할지는 2단계인 채굴계획 인가 시 도지사한테 받는다는 거죠.
실제 석산 개발 예정지 주변에는 100여 가구의 주택가와 초등학교 등이 있고 전주교도소 이전 예정지와도 맞닿아 있습니다. 이 때문에 전주시는 석산 개발로 인한 영향을 판단해 전북도에 의견을 낼 예정입니다.
채굴 이익보다는 실질적으로 사회적 비용이 더 크게 발생할 거라고 생각하고 있거든요. 이제 그런 부분에 주안점을 두고 있고, 그리고 전주시에서는 지금 관련 부서 협의 진행 중이고 좀.
도심 근교에서 석산 개발이 추진되면서 환경 훼손과 주민 피해에 대한 우려의 목소리가 커지고 있습니다. KBS News 유진휘입니다.